시험, 취준, 승진 등과 같은 외부적 상황으로 인해 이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상대에 대한 애정보다는 현실적 목표를 이루기 위해 선택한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ISTJ도 그렇고 상대 또한 이별 후에도 연락을 하고 싶을 수 있습니다.
ISTJ는 미련이 남아있는 연락을 할수록 정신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결국 생각보다 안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고 그때 완전히 미련을 버릴 것입니다.
찰나의 미련 때문에 큰일을 그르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불상사를 방지하기 위해 상대는 이런 상황에서 현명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ISTJ가 먼저 연락할 때까지 선톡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는 수동적인 의뢰 연애와 다른 개념입니다.
그리고 만약 외부 상황의 기한이 정해져 있다면 그때까지 연락을 자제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ISTJ도 말싸움하다 보면 감정이 격해질 수 있습니다. 이때 평소에 잘하지 않는 얘기들까지 하면 ISTJ도 홧김에 이별을 통보할 수 있습니다. 말다툼을 적당한 수준에서 했다면 넘어가겠지만 극단적인 상황에서 ISTJ도 이성을 잃으면 느닷없는 이별 통보라는 선 넘는 행동을 합니다.
물론 그 행동에 대해 후회하는 순간이 분명히 찾아옵니다. 하지만 이미 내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기에 이별 후에도 먼저 전 애인에게 연락하지 않습니다. 설령 다시 연락이 돼서 재회해도 비슷한 이유로 싸우고 다시 헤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살다 보면 타이밍이 안 맞아서 인연이 안 맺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짝사랑 상대와 같은 학교를 다니려고 반수를 했는데 막상 입학하니 상대가 군입대했거나 서로 좋아하는 걸 알고 있는데 각자 처한 상황 때문에 고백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애뜻 아련하게 떠나보낸 경우는 절대 끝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분명히 몇 년 내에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질 확률이 생깁니다. 이때 준비해야 할 것은 과거에 비해 좀 더 발전된 모습입니다. 외모, 지식, 커리어 등등 다시 만났을 때 ISTJ에게 어필할 수 있는 요소가 있으면 좋습니다. 만약 과거에 비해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면 ISTJ는 재회를 해도 연애를 할 생각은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난 만큼 좀 더 성숙한 모습을 어필한다면 ISTJ에게 호감을 살 수 있습니다.
ISTJ와 장기 연애했다면 결혼 이야기가 나왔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ISTJ가 이런 사람을 놓치면 나중에 후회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결혼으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양한 원인들이 존재하겠지만 결국 ISTJ와 안 맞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ISTJ와 아무리 잘 맞는다 해도 100% 일치할 순 없기 때문입니다.
이미 ISTJ는 이 사람과 결혼하기 어렵다고 판단한 이상 재회하더라도 결혼까지 이어지긴 어렵습니다. 아마 재회했다면 연애하는 것만 오케이 할 것입니다.
이 점 감안하고 재회하는 것에 동의한다면 큰 문제 없을 겁니다. 만약 결혼을 생각하고 재회를 원한다면 많은 갈등이 생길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ISTJ는 호감이 있어도 애인 있는 상대에게 연락하지 않습니다. 공적인 업무 또는 정말 필요한 연락 외에는 오해 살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헤어진 후 ISTJ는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상대 입장에선 당황스럽겠지만 ISTJ는 이때를 기다렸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럴 땐 상대가 슬기롭게 대처하면 ISTJ는 페이스를 늦출 겁니다. 아직 이별한 지 얼마 안 됐고 멘탈을 조금 케어하고 싶다. 한두 달 정도 시간을 가지면서 회복하고 싶다. 절대 밀당하는 거 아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 ISTJ는 타당성을 검토한 후 수용할 것입니다.
ISTJ와 이별한 후 어떨 땐 골든타임 48시간 내에 붙잡아서 재회하거나
아니면 시간을 길게 잡고 재회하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물론 각자 처한 상황에 따라 다르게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대판 싸우고 홧김에 헤어졌다면 빠르게 사과하고 봉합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동일한 이유로 거듭 싸우고 헤어졌다면 이건 시간을 길게 잡고 재회하는 쪽으로 가야 합니다.
그래도 잇티제월드가 둘 중 하나만 고른다면 전 빠르게 상대에게 다시 연락하는 것을 권합니다.
상대에게 진심으로 반성, 사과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다시 한번 기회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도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다면 서로 깔끔하게 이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STJ는 전 애인을 만나도 있는 듯 없는 듯 취급할 것입니다. 어차피 남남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하지만 둘이 어정쩡하게 있는 자리에서 민망한 상황이 연출될까봐.
극도로 주의합니다.
ISTJ도 재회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적극적으로 행동할 생각은 없습니다.
전 애인의 연락을 기다리거나 연락을 유도하게끔 주위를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만약 전 애인이 붙잡으면 운명이고 붙잡지 않아도 운명이라 생각합니다. 이땐 이미 ISTJ가 뭔가 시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먼저 연락을 시도했거나 대화를 요청했을 것입니다.
이미 붙잡아야겠다고 결심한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선 절대 모를 수 없습니다.
이때 ISTJ는 최선을 다해본 후 결과가 안 좋았다면 쿨하게 잊고 기억에서 지워버립니다.
챗GPT가 알려주는 ISTJ 유형과 이별 후 재회하는 6가지 방법. 1번. ISTJ에게 시간을 주세요. ISTJ는 근거 있고 실용적인 경향이 있으므로 화해를 고려하기 전 이별과 감정을 처리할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2번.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돌아보기. 이별의 원인과 앞으로 다르게 할 수 있는 일을 검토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ISTJ는 정직함과 명확성을 높이 평가하므로 자신의 감정에 대해 솔직하고 실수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3번. 효과적인 의사소통. ISTJ는 직접적인 의사소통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의도를 명확하게 표현하고 모호한 언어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관점을 존중하고 이해하며 공통점을 찾으려고 노력해주세요. 4번. 약속을 명확히 보여주세요. ISTJ는 일관성과 신뢰성을 중요시하므로 행동을 통해 약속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약속을 지키고 관계가 제대로 작동하도록 노력할 의향이 있음을 보여주세요. 5번. 경계를 존중해 줄 것. ISTJ는 사생활과 개인 공간을 소중히 여기는 경향이 있으므로 경계를 존중해주고 너무 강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시간과 공간을 주고 인내심과 이해심을 보여주세요. 궁극적으로 ISTJ 유형과 재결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정직과 존중, 관계를 개선하려는 의지를 갖고 상황에 접근하는 것입니다.
Onul doshi chung hajushi yasugam sahabnada duk dak. Jeyang san yul tong ha istj yui honin shin go hashi gilgi one habnada ISTJ world membership a gaib hashi mayan. Secret yang sang. Bon indung fan yang sang. Vlog, ASM ardung. Total negaji benefit yul nu lil suit subnada. Uchuk samdan card lul click hagaib haju se yor.